짧게 설명 좀 합니다. 안녕. 아직 잠이 안 깼는데 일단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매스틱 껌이랑 유산균을 먼저 먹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을 좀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남편 씻고 있고 저는 시리얼 먹을 거예요. 평소 때는 먹으면서 뉴스를 보거든요. 뉴스를 안 틀어놓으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적막 속에 밥을 먹는 게.
올겨울 들어 가장 춥다고 하는데 곳곳엔 한파주의보도.
땅콩버터 맘마 먹을 거야? 기다려. 앉아봐. 기다려. 유산균도 같이 줄 거예요. 땅콩버터야. 얘네가 기다리지 않고 다 먹어버렸어. 응? 맛있었어. 땅콩이 맛있었어. 전날 밤에 다음날 입을 옷을 미리 골라놓고 스타일러에 돌려놓고 자거든요. 오늘 엄청 날씨가 춥다고 해가지고 푹신푹신한 아이보리색 코트를 입을 예정입니다. 조끼 보고 동기가 무슨 론 위즐리 어머니가 입을 것 같은 조끼라고 했는데 <laughs> 암튼 오늘은 그냥 이거 입겠습니다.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화장을 안 하고 나와가지고 가면서 화장을 하려고 합니다. 어제 잘 잤어?
꿀잠 잤어.
피곤해서 어제 너무 활동을 많이 해서.
맞아요.
응? 이렇게 끝입니다. 저희는 출근할 때 남산 둘레길을 통해서 출근을 해요. 출근하는 기분이 아니라 드라이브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출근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스트레스가 <laughs> 아, 예.
<laughs> 스트레스가 있다고?
말 조심해야지.
그래, 말 조심해.
아, 주말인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일요일인 줄 알았네요. 좀 이따 보시죠.
그렇게 가식적으로 인사하지 말고 평소처럼 하라고.
좀 이따 봐.
<laughs> 이따 봐. 오늘 해야 할 주요 일은 먼저 스마트 반품 확대 미팅을 하고 내일 있을 스마트 미팅 자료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온라인에서 구매해서 매장에서 바로 반품할 수 있는 서비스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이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반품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택배 회수 그리고 매장 방문이라는 게 있는데 이 매장 방문에 해당하는 매장들을 최대로 확대하기 위해서 오늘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마트 반품 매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접근하기 좋은 거다 보니까 가능한 선에서는 매장을 최대한 확보하자, 이제 이런 컨셉으로 제안을 드리려고 하고, 전반적으로 매장 반품은 늘었지만 사실 주문 건수도 같이 늘었으니까 반품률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최대로 매장을 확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쪽에서는 크게 다른 의견은 없어가지고 센터 쪽에다가 공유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저는 일단 스마트 미팅 자료를 1차적으로 완성을 해서 이렇게 우수사원 시상하고 저 이쪽 omnichannel insight 관련된 공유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미팅을 끝내려고 하고요. 안녕. 네, 퇴근하고 올리브영 트윈시티점에 가서 온라인몰에서 산 상품을 반품하려고 해요. 제가 세일 때 샀던 게 이미 가지고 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에서 좀 간편하게 반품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제가 카드로 결제를 했었는데 카드 결제한 금액이 바로 취소가 돼요. 반품 때문에 망설이는 경우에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되게 어색하게 등장하지 말라고.
왜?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왔니?
열심히 일해야지. 크로플도 사 먹지. 엄마보다 아빠가 좋아요.
아니야, 아빠가 먼저 들어와서 그렇잖아.
엄마보다 아빠가 좋아요.
저는 요가를 가려고 나왔어요. 아유, 너무 춥네. 예전부터 했었는데 사무실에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허리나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최근에 다시 시작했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한국마트 간식 만들고 있는데 먹고 싶어가지고 벌벌 떨고 있어요. 버터야, 내일 아침에 먹어.
버터 손?
간식을 만들어서 지금 건조시키고 있는데 둘 다 이렇게 멍보석처럼 자리를 지키고 잠을 자러 오지 않아요. 지금은 아침이에요. 아침. 간식 먹고 싶어서 여기 계속 기다렸어. 이게 시금치랑 파프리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초록색, 빨강색 이런 게 섞여 있어요. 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아침에 엄청 충격적이었던 것이 강아지 간식 만든 게 샤워를 하고 나왔더니 애들이 뚜껑을 열어서 다 먹은 거예요. 어제의 고생은 수포로 돌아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팀원 예솔님과 팀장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일은 저희 본부의 스마트 미팅을 진행하고 올영세일 동안에 픽업 서비스나 오늘드림 운영하기 어땠는지 매장에 직접 나가서 인터뷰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관악과 올리브영 범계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영업본부 스마트 미팅을 하는 날인데 슈퍼바이저분들이랑 좀 본부의 수택 부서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하려고 하고 저희 팀에서 주최를 하는 거라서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12월 1월의 우수사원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2월 수상자는 김양래님, 박지연님, 김주은님.
저희 영업본부가 22년에 어떻게 omnichannel 전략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캐주얼하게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다양한 물류 배송사, IT tech 기업, 그리고 오프라인 기업, 유통사들과 전략적으로 제휴를 맺고 네, 이상입니다. 저희는 올리브영 관악타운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일이 끝나가지고 매장 인터뷰하려고 가고 있고 저희가 이번 세일 때 픽업 연출물이나 추가적으로 준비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장에서 만족도나 이런 것들도 좀 보고 다음 세일 어떻게 준비할지도 좀 인사이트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보겠습니다. 올리브영 관악에 왔습니다.
계속 주문량이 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관악타운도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혹시 이번에 많이 <laughs> 힘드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네네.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와가지고
네.
픽업 서비스는 어떠셨어요?
이번에 픽업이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분리해서 하니까 그럼 고객들이 명확하게 조금 아시고 다 빠지신
네.
아, 그래요?
상황.
네. 줄 서지 말고 맨 끝에 있는 직원한테 가서 말씀해주세요 라고 해드렸더니 만족도도 높아졌고, 근데 이제 좀 아쉬웠던 건 연출물이 좀 더 잘 보였으면은
아, 고객의 클레임 같은 거 없으셨어요?
전혀 네.
아, 전혀 없었어요. 외근을 하고 사무실로 복귀를 했습니다. 잔여 업무를 하고 퇴근하려고 해요. 아니, 설명을 해주세요. 당근마켓 찍어줘.
아, 이거 새로 나올 거라 찍으면 안 돼요. 굉장히 엄격한 그겁니다. 찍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네, 근데.
저희는 오늘 퇴근하고 신당동에 있는 와인바를 왔어요. 한 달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저희는 먹으러 갈게요.
네, 먹으러 갈게요. 안녕.
2차 가는 장면이야. 갑자기 놓고. 갑자기.
아니, 이거 먹방이야?
안녕.
땅콩 산책하기 좋아? 좋아요.
주말이라 산책하러 서울숲에 왔어요. 아, 너무 뛰네 지금. 그만 뛰어. 집이 서울숲에서 가까워가지고 주말마다 서울숲에 와요. 오랜만에 만났어.
진짜 오랜만이다.
저희는 이제 어디 가죠?
애견 동반 카페에 가서 땅콩버터가 좋아하는 크로플을 먹으러 갑니다.
성근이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아니, 저는 땅콩버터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서. 땅콩버터 크로플 먹고 싶지? 땅콩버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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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수동에 있는 크로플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강아지랑도 같이 올 수 있고 크로플도 엄청 맛있어서 자주 오고 있어요.
땅버터 크로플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laughs> 땅콩이 안 먹고 싶은 것 같은데? 땅콩이랑 아빠랑 오늘 똑같은 옷을 입었어요. 커플티. 엄마랑 버터랑 똑같은 옷을 입었어요. 여기는 완전 성수동 크로플 맛집입니다. 플랫 화이트도 맛있는데 오늘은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시켰어요.
땅콩이 아빠 한 입만 줄 거야? 한 입 줄게요!
<laughs> 땅콩이 변성기야?
땅콩이 목이 나갔어. 어저께 하도 짖어가지고.
어제 아 진짜? 무리했네, 무리했어.
무리했어.
저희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있어요.
뭘 먹으러 가나요?
프렌치 가정식을 먹으러 갑니다. 예약을 한 달 전에 해가지고 가는 것에 성공했어요.
저는 사실 음식보다 술이 더 기대됩니다. <laughs>
이거는 양파 스프고 이게 달팽이다, 그치? 이거는 프랑스의 전통주. 근데 그때 내가 강남 플래그십에 있을 때 약간 연애하기가 더 좋았던 것 같아.
매장에 있었을 때가 뭐 애틋함이나 이런 느낌?
그때 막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때 내가 오빠한테 엄청 화나는 일이 있었잖아. 뭐 술 먹고 잠수를 타가지고 오빠가 막 달리기를 해가지고 왔잖아.
맞아.
금호동에서 강남역까지 달려서 왔잖아.
죄송한데 그건 운동하려고 뛴 건데.
그래, 그러니까 18km 정도 양갱 들고 뛰어왔잖아.
<laughs>
발렌타인데이라서. 그래서 풀렸지. 양갱 때문은 아니었지만 내가 본사에 오고 나서 결혼을 하게 됐잖아. 같이 출퇴근하고 이런 건 어때?
일을 나가는 느낌이 없는 것 같아.
출퇴근길에 대한 그 압박감이 좀 더 없는 느낌? 계속 가족이랑 같이 있으니까.
땅콩이 얼굴이 왜 그래? 버터야, 버터가 땅콩이 얼굴 저렇게 만들었지? 땅콩버터는 밤이 되면 항상 서로를 핥아줘요. 세수시켜주는 것 같은데. 오, 아름다운 장면이었는데 갑자기 급발진하는 버터. 잘자 땅콩버터야. <laughs> 땅콩이랑 같이. 오늘드림이나 픽업 같은 옴니채널 서비스야말로 올리브영을 200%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올리브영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꼭 이용해 보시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각각의 장점을 모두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브이로그를 통해서 이러한 옴니채널 서비스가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담당자들의 고민과 매장의 수행이 더해져서 만들어진다는 내용도 조금이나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